환경오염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며 에너지 사용에 대한 걱정도 깊어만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자원 재순환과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가지 기술의 완벽함을 더하는 특별한 설비들을 제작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효율적인 자원 재순환과 신재생 에너지 사용을 위해 반드시 수반돼야 할 것이 설비입니다. 저희는 1995년부터 지금까지 항상 고객의 편에 서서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스마트한 에너지 사용을 돕기 위해 자체 기술을 적극 지원하며 다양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그 결과 국내를 넘어 중국, 미국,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에 이르기까지 각종 현장에 전용 설비를 제작, 설치했습니다.
이들의 도시 폐기물 자원화 솔루션은 도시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와 종이, 나무 및 폐플라스틱 등을 환경 기준에 맞도록 안전하게 처리하는 설비이다. 이 솔루션의 효율적인 가동을 위한 핵심 설비인 도시고용 폐기물 자원화 전용기에 컨베이어 등을 제작하고 있다. 이와 함께 매립지를 재개발할 필요성이 있을 때 매립되었던 폐기물을 다시 파내어 자원화하는 매립지 폐기물 자원화 설비와 유기성 폐기물 자원화 설비도 개발 납품하고 있다. 토지는 재활용하고 파낸 폐기물은 에너지화하거나 퇴비 및 토양 복토재로 사용할 수 있다.
유기성 폐기물 자원화 설비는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 및 사료화로 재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설비입니다. 사료화는 양질의 단미 사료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하는 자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건조 사료와 습식 사료 모두 가능합니다. 퇴비화는 수직 반응조 내에서 미생물 반응이 진행되는 타워 compost 발효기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퇴비화는 에스컬레이터 방식과 타워 발효기 방식이 있다. 이들의 타워형 발효기는 시설 용지 면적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악취 제거에 용이하다. 그리고 양질의 퇴비를 생산할 수 있다는 특징으로 각광받고 있다.
저희가 개발한 유기성 폐기물 자원화 솔루션 중에는 동해 등해를 이용할 수 있는 설비와 퇴비화를 위한 제조공정 설비도 있습니다. 동해 등해로 토양을 더욱 좋게 하는 퇴비를 만들거나 단백질이 풍부한 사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 유기성 폐기물 자원화 솔루션들은 모두 자동 절단과 분쇄, 이물질 선별을 동시에 시행하는 파쇄 선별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파쇄 선별기는 국가기관에서 인증을 받은 95.6% 이상의 이물질 선별 능력을 자랑하며 음식물 쓰레기를 시간당 10톤에서 15톤까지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드라이어, kiln 드라이어, drying 컨베이어 등의 건조기와 슬러지에 함유된 수분을 압축시켜 수분과 염분을 제거하는 탈수기, 저장 장치 및 이송 장치 등 다양한 설비들을 자체 제작할 수 있는 이들 기업. 최근에는 2차 전지의 배터리 재활용 분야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저희 기업에서는 자동차 배터리 및 리튬이온 배터리 재활용 설비를 개발했으며 4건의 관련 특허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배터리 소형화 및 분리부터 유해물질 수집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처리할 수 있는 파쇄 분쇄기 및 코발트, 니켈, 망간, 구리 등의 자원을 회수할 수 있는 재활용 기술들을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자동차 배터리 재활용을 위한 고품질의 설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번 새로워지는 친환경 분야와 신재생에너지 기술에 발맞춰 이들의 설비에도 그에 상응하는 품질과 성능들이 탑재되고 있습니다.
시간은 원칙을 가지고 정직하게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든든한 후원자이며 친구이다라는 가치관을 가지고 성실과 정직으로 환경기업을 이끌어왔습니다. 저희는 자원 재순환을 통해 미래 세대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고성능 설비들을 개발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미래를 위해 꼭 필요한 기술과 설비를 창조하는 기업으로 입지를 다지며 글로벌 시장에서 선전해 나가겠습니다.
각 현장에 최적화된 설비 제작 및 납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기술을 기반으로 환경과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한 모두의 동참을 기대해보자.